안녕하세요, 보석이모예요. 지난달 보석템 문의가 되게 많았어요. 특히 신발 쇼츠를 올렸는데 댓글이 댓글이 저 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시던 분들이 많았던 거예요. 이번 달에는 더 쏠쏠한 보석템이니까 한번 기대해주세요. 제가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거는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신박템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처음에는 그냥 이게 뭐야 싶었는데 베니가 마신다니까. 빨대를 우리가 음 이렇게 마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주름이 생긴대요. 여기 구멍이 있어요.
개빡, 개빡하지 않아 좀?
이거 생각보다 싸지 않더라고요. 이거 나 이거 살 때 한 약 이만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꼭 소개해주고 싶었어요. 이 보석템을 한 이후로 내가 이렇게 막 컬러별로 사고 막 종류별로 사지 않았는데 마음에 드니까 두 개나 샀어요. 이 브랜드 주얼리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액세서리 종류에 관심이 많거든요. 시계를 찰 때도 시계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액세서리로 오늘의 코디용으로 다 한단 말이에요. 미우미우 시그니처 그 라인 안경 있잖아요. 그거를 쓰고 싶어서 가서 써봤는데 제가 눈도 돌출이고 안구가 크다 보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쓰고는 싶은데 너무 무거워. 아는 지인의 소개로 샀거든요. 알고 보니까 저희 피디님도 이걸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유명하구나. 미우미우 시그니처 디자인을 삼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주고 샀어요. 근데 너무 좋은 건 삼만 원도 안 되는데 패키징이 너무 좋은 거야. 이 케이스 안에 안경을 보관하는 케이스가 또 있어요. 제가 쓸 정도면 모두가 아마 다 쓸 수 있을 거예요. 이 양겹 라인이 약간 동양인에 맞게 지금 다 쉐입이 콧대랑 이렇게 콧등이랑 다 나와 있어서 진짜 너무 괜찮아요. 음. 너무 또 예쁘다고 또 막. 음. 요거는 좀 피부톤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좀 더 부드러운 인상인 것 같아서 다른 디자인도 진짜 많아요. 근데 이제 요게 유독 인기여서 보석템을 한 지 세 달 만에 주얼리 디자이너스러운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가짜 피어싱. 그러니까 피어싱을 하고 싶을 때가 진짜 많잖아요. 나만 그런가? 그리고 연예인들이 가끔씩 여기 코에다가 이렇게 하고 나오는 거 보면 되게 예뻐서 하고 싶은데 코에 보면 관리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마침 또 테무에서 이런 게 나온 거예요. 붙이기만 하면 돼요. 이런, 이런 느낌으로. 오. 지금 오늘의 의상에 딱 어울리진 않지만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웨딩 하시는 분들은 머리에 이거 많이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행용 아니면 피어싱 하고 싶을 때 용도로 추천드릴게요. 제가 진짜 보부상처럼 뭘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어디다 뭘 뒀는지 모르니까 이제 그러다가 생각한 게 요 파우치에다 집어넣자. 역시나 제 성격이 보이는 제 가루. 이거는 가루 파우치. 제 생명수 같은 가루들이 다 들어있는 파우치이고, 이거는 뭐 키나 아니면 지갑이나 아니면은 간편하게 립스틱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애기 엄마들이 요거 가장 많이 물어봤어요. 지금 나랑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되게 작아요. 키랑 립스틱 정도 들어가는 정도. 다들 이런 파우치를 가지고 있겠지만 속이 보이는 시스루 타입은 없잖아요. 일 분 일 초가 급한데 딱 보자마자 아, 저기 뭐가 들었지? 라고 하는 게 바로 눈에 띄는 게 생각보다 되게 효율적이더라고요. 추천할게요. 다들 알지만 녹차가루, 이 브랜드 아시죠? 쇼이가 그 모델인 차가운 물이랑 뜨거운 물 둘 다 이렇게 잘 녹는다고. 이건 근데 차가운 물이 진짜 잘 녹아요. 녹차가 이 내장 지방을 분해하는데 되게 효과적이래요. 믿고 먹고 있어요. 몇 초 안 됐는데 안에 없죠. 벌써 다 녹았어. 가루 녹차 추천드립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감량을 하면서 아직도 한 번도 안 산 게 있어요. 청바지인데 청바지는 내가 완전히 정말 다 살이 빠졌다라고 생각했을 때 사자. 그래서 리바이스만큼 사실 명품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도산점에서 리바이스 오공일 블루탭을 샀어요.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지를 세 개를 더 샀어요. 구십 년도라고 적혀 있어요. 역시 오공일 특유의 이 여기 버튼 이렇게 이 워싱이 너무 예뻐서 샀고 컬러별로 블랙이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 부츠컷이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워싱이 좀 날씬해 보이는 또 바지를 하나, 리바이스가 써있지 않은 또 다른 탭이 있는데 그게 되게 희소하대요. 근데 마침 이 바지에 그게 써있는 거예요. 이쪽에
음. 리바이스가 안 적혀.
여기 보면 리바이스가 적혀있지 않아요. 핏도 달라. <laughs> 그래서 또 샀죠. 이번 달 보석템 제가 다 보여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요 두 가지 선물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난달에 생각보다 되게 반응이 핫했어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왜 기분이 좋았냐면 다들 아, 신발에 대해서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셨구나, 이 인형을 가지고 싶으셨구나 라는 거에 입술 주름 방지 빨대, 이 안경은 품절된 것도 있는데 그래도 원하시는 거 댓글 추첨해가지고 저희가 선물 드릴 거고요. 어, 댓글 남겨주시면 그 중에서 두 분 저희가 뽑아서 하나하나씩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벌써 보석템을 소개한 지도 세 달이 넘었더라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여름이었거든요. 다음 달 보석템을 소개할 때면 가을이에요. 그땐 지금보다 훨씬 더 재밌고 풍성한 보석템으로 한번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안녕!